안녕하세요.
아니 인사할 때도 바이브레이션을 써요?
아니야.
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 1시간 정도. <laughs>
아,
진짜 장소를 잘못 고르셨어요. 네, 일찍 와주셔서 감사하고.
고맙습니다.
네. 끊긴 DJ들 얘기죠? <laughs>
아, 네, 일단 흰 씨
맞아요.
저는 저기다 두겠습니다.
다 기억을 하고 계시네.
아니 어떻게 <laughs>
<laughs>
와.
그리고 의자가 불편해. 지금 괜찮으세요?
나 약간 충격받.
근데 방송이 그래?
<laughs> 나 충격받았어.
자유의 현장이었는데.
그니까.
아 생일. <laughs>
셀린디온한테?
그거네. 예전에 살아계실 때 마이클 잭슨한테 졌나 보네.
인순이 선배님한테. <laughs> 거기랑 붙었어?
빌리 <laughs> 심사평 희열이 형이 누가 원래 하던 밴드인지 모르겠네요.
아니
아니 봐봐.
알았어요.
잊어볼게요. 네가 못해서 진 게 아니다.
<laughs>
너도 잘했어. 이렇게 말했다고 했잖아요.
네.
JTBC 공식 계정이
혜원님 얼굴 딱 보고 하하.
<laughs>
<laughs> 와 뭐지?
뭐지? 왜 이게 이렇게 됐지?
<laughs> 그래서 그건 안 된다고 얘기했을 텐데.
아니야. 각자 자기 얘기하는 건 괜찮아.
아 각자 아 오케이 서로 그렇지 여기서 서로 막 서로
서로 친하게 지내는 건 안 돼요. 예.
아 감사합니다.
아 진짜 신기하다. <laughs>
약간 좀 의기소침해지고. <laughs>
나야. <laughs> 그것도 몰라? 이거 다윤이도 하는 거야.
아니 왜냐면 나는
네가 그러니까 소리가 퍼지지. 이게 모으려면 이걸 해야 돼요. 이거 우리 9살 딸도 이걸 해요. 한단 말이야. 걔 막 올렸다 내렸다 난리도 아니야. 야, 너 너무 모르는 거 아니야? <laughs> 다 스트리트에서 또 정한되면 흥으로 가는 수가 있어서 소리 질러로 그냥 예.
각자만의
이렇게 기쁜데 이러면서
<laughs> 이것들아.
너무 좋다.
<laughs> 이렇게 너무 괜찮지 않아?
너무 괜찮.
노래를 잘하는 게 청음이 좋으셔서
박혜원을 이겨라. 맞아요?
네네.
진짜 웃지 말고 한번 진지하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 시작. 셋 드릴까요? 셋, 셋.
박혜원을 이겨라.
박혜원을 이겨라. 아, <laughs> 하나, 둘, 셋.
아니
셋, 셋.
박혜원을
박혜원을
박혜원을 이겨라.
이겨라.
이겨라. 종목 한번
저희가
만나보도록.
진 걸로 하겠습니다.
이어서 세 번째 종목입니다.
오목을 저희가 졌습니다. 네.
박혜원을 이겨라. 정말 계속 분위기가 과열되고 있는데요.
1대0.
어떤 <laughs> 종목 그럴 수 있어.
야, 심지어 자석이야. 와, 되게 좋은 거다 이거.
현재까지 치열한 승부 끝에 무승부 행진이.
아, 1대0, 1대0.
아, 저희가 졌군요.
<laughs> 저희가 졌어요.
1대 0으로 박혜원 씨가 앞서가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니 근데 <laughs>
운명하시는 게 아니고요. 그냥 게임에서 죽었다라는 거를 은유적으로 보통 이제 졌다를 죽었다 뭐 이러잖아요.
네, 근데 둘 다 죽으면?
예. 5 더하기 5 더하기 4가 더 쉽습니다. <laughs> 와, 웃는 여유까지. 5 더하기 4 더하기 5는 쪽으로 콩콩. 아, 약 꽤 많은 횟수를 <laughs> 성공을 해낸 셈입니다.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계산해 보시고요. 자, 과연 권정열은 <laughs> 2분간 어떻게 먹었냐면, 아니면 야바위인가?
이건가 봐요. 아, 몰라 나도.
야바위 할래?
야, 바위야.
어떻게 하냐면요, 컵 3개를 이용해서 바둑알 괜히 쏟아.
표정.
<laughs> 자, 정열아,
제 표정 어땠어요?
이겨버린 것 같아.
이겼다. 혜원 씨 미쳤죠? 연타로 <laughs> 승부사 미쳤죠?
이거 왜?
아니 뭐하는 짓이야? 야, 손모가지 날라가 본게!
<laughs>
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뭐야?
다 막을 수 있. 자, 언덧 막판입니다.
네.
해주시기 바랍니다.
따르릉 따르릉 전화 왔어요.
아, 이거 하는 거구나.
혜원TV 이겼다고 전화 왔어요.
아니,
<laughs>
편곡을?
중략을.
그러니까요.
이거는 해외로 보내야 될 인재인데. 아, 박혜원을
박혜원을 이겨라.
원을 이겨라.
이겨라! 아쉽지만 박혜원 씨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.
어떻게 된 거야? 아,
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
이거 틀었어요.
나가. 나가.